하나님은 아십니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 나누고 우리 단기 선교 파송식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인디애나주에 가면 해먼드 침례교회라는 교회가 있습니다. 아주 역사가 깊은 교회인데요. 이 교회의 특징은 이 목사님 강대상 앞에 방탄유리가 설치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코로나 때 앞에 <clears throat> 아크릴인가요? 판 설치하고 성도들과 또 강단 이 사이를 조금이나마 막았던 그런 장면을 기억하시면 되겠는데, 아크릴판이 아니라 방탄유리가 설치되어 있다는 거죠. 이 초창기에 이곳에서 목회했던 잭 하일스 목사님이 매 주일 설교 때마다 날카롭게 인간의 죄를 지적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설교 때마다 죄에 대해서 아주 날카롭게, 그러니까 성도들이 마음에 찔림이 심했겠지요. 어느 날 이런 설교를 듣기 싫어하던 한 청년이 목사님을 향해 권총을 쐈습니다. 다행히 총알은 빗나가고 목사님은 살아날 수 있었지만 교인들이 목사님께, 목사님 이제는 더 이상 이 죄에 대해서 그만 말씀하시지요, 이렇게 권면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잭 하일스 목사님은 그럴 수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성도들이 어쩔 수 없이 이 강대상 앞에 이 방탄 유리를 설치를 한 것입니다. 그 후에도 설교를 하고 나오다가 권총으로 저격당한 일이 또 있었지만 이 잭 하일스 목사님은 죄를 회개하라. 예수님이 오셔서 또 세례 요한이 처음 선포했던 고백 아닙니까? 죄를 회개하라. 이 설교를 중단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만약에 제가 이 강단에 서서 새벽에도 죄를 회개하라, 수요일도 죄를 회개하라, 금요 기도에도 죄를 회개하라, 그리고 주일도 1부, 2부, 3부, 5부까지 계속 죄를 회개하라, 죄를 회개하라, 이렇게 하면 여러분 참 답답하실 거예요. 아마 저한테 막 뭐라 하실걸요. 목사님 설교가 그게 왜 그러냐고, 재밌게 좀 해보라고, 나 졸려 죽겠다고, 이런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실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분이 죄를 회개하라, 늘 메시지가 그랬다는 거죠. 여러분, 그런데 그 결과가 참 놀랍습니다. 목사님이요, 강단에서 죄를 지적하자 그것을 통해서 변화의 역사가 시작됐다는 거예요. 개인이 변화됐고, 개인이 변화되니까 가정이 변화되고, 그 공동체 안에 가정이 달라지니까 사회 문제들이 해결되기 시작하고, 결국 자연스럽게 교회가 부흥하기 시작하더라는 거예요. 가장 큰 주일학교, 아마 이걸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그런데 현지에 다녀오신 분들, 그 교회를 가보신 분들이 하는 말이 이 구조상 또 위치상 상황상 이 교회는 부흥할 수 있는 교회 조건이 아니라는 거예요. 교회는 여러분 보통 주택가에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아파트가 주변에 막 들어서고, 그래서 사람들이 막 기웃거리고 몰려들고 오는데, 그런 상황이 아니라 이 철길 주변이고, 또 대부분의 성도들도 그냥 일 노동자 이런 개념이라는 거예요.
이들이 처음에 교회에 나올 때는 이제 그냥 거칠어요. 그러니까 사람 자체가 되게 거친 사람들, 그러니까 에티켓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그런 사람들이었는데, 신기하게도 정말 신비롭게도 죄를 가르치고 죄에 대해서 언급하고 죄를 용서받을 수 있는 길을 가르치자 그들이 죄 사함의 은혜를 체험하고 결국 삶이 변화가 되기 시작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무엇을 말하냐면요, 하나님의 부흥의 핵심은 회개운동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교회가 부흥하기를 원하면 여러분이 회개해야 돼요. 할렐루야. 저도 회개하죠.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게 시작이에요. 내 죄는, 내 내면은 꽁꽁 감춰두고 다른 사람에게 이게 아니라 모든 부흥의 핵심은 회개운동에서 시작합니다. 여러분, 우리나라가 이렇게 복음이 확산될 수 있었던 것도 다 거기서부터예요. 뭔가 선교사님들이 열심히 복음을 전했고 거가 시작이지만, 그래서 선교사님들이 복음을 전할 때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들은 자신의 삶을 철저하게 회개했거든요. 그러니까 회개하고 변화되고 변화된 삶으로 살아가니까 사람들이 여러분 몰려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죄를 그대로 두고서는 하나님의 임재를 절대 경험할 수 없습니다. 오늘 본문을 읽으셨는데 <clears throat> 9절을 보시면 만물보다 <clears throat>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요 라고 말합니다. 오늘 이 본문에 보시면 예레미야 선지자는 만물보다 거짓되고 부패한 게 우리 마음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의 내면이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도 부패하고 더러울 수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의 마음이야말로 냄새나는 시궁창처럼 거짓되고 부패되어 있다라는 거죠. 근데 흥미로운 게 뭐냐면 누가 능히 알리요 그랬어요. 우리의 마음은 시궁창 같은데 누가 그걸 아냐 그거예요. 여러분, 이 반문의 내용을 보면 인간의 부패한 마음이란 그냥 절대 알 수 없다는 거예요. 절대 알 수 없어요. 사람들의 마음이 거짓되고 오늘 표현대로 가장 부패하고 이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 가장 악하지만 그것을 우리가 아주 잘 꽁꽁 잘 감췄다는 거예요. 꽁꽁 감추고 드러내지 않기 때문에 그 누가 알 수 있겠냐 그거예요. 여러분 한번 주변을 돌아보세요. 옆에 계신 분 한번 봐보세요. 죄 지을 사람 같아요? 같아요? 안 같아요? 옆에 있는 사람 죄 지을 사람 같아요? 안 같아요? 같아요? 안 같아요? 같죠? 같나요? 안 같나요? <laughs> 여러분, 겉으로는 그렇게 안 보이잖아요. 다 천사처럼 보이잖아요. 그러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는 사람의 마음에는 거짓되고 부패한 죄가 숨어 있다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은 마음 깊은 곳, 자신만이 알고 있는 그 은밀한 곳에 그 죄를 꽁꽁 숨기고 있다라는 거예요. 들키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자신이 죄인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자신의 내면에 있는 죄를 숨기고 자신은 죄인이 아닌 것처럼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런데요, 여러분, 죄가 죄로 드러나는 유일한 곳은 하나님 앞입니다. 하나님 앞에 서는 순간 죄는 죄로 그대로 드러납니다. 빛이 비추어 주면 이게 어두움인지 알잖아요. 그냥 어두움 속에 있으면 몰라요. 그냥 다 캄캄하니까. 근데 빛이 한번 비치면, 아, 내가 어두움 속에 있었구나. 그리고 어둠 속에 사는 것이 얼마나 큰 고통인지를 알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빛 대신 하나님 앞에 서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얼마나 큰 죄인인가를 알 수 있는 거예요. 오늘 예레미야가 그것을 선포하는 거예요. 예레미야 선지자는 지금 자신이 나름대로 괜찮은 사람이라고 생각했거든요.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왜 다 악인이고 자기는 그래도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선포하니까. 그런데 자신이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내 자신이 얼마나 잘못된 삶을 살아왔는지를 그는 깨닫게 됐어요. 자기 본성을 보니까 구역질이 나는 거예요. 자기 자신이 정말 미워지는 거예요. 자기도 이해할 수 없는 죄악들이 자기 안에 가득한 거예요. 그래서 12절 13절 읽진 않았는데 그 다음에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영화로우신 보좌여, 시작부터 높이 계시며 우리의 성소이시며 <clears throat> 이스라엘의 소망이신 여호와여, 무릇 주를 버리는 자는 다 수치를 당할 것이라. 무릇 여호와를 떠나는 자는 흙에 기록이 되오리니 이는 생수의 근원이신 여호와를 버림이니이다. 아멘. 예레미야 선지자가 깨달은 한 가지 것이 무엇입니까? 사람은 결코 하나님을 떠나서는 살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떠나서는 살 수 없다는 거예요. 사람이요, 죄 짓고 사는 것도 큰 문제지만 더 큰 문제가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을 떠나는 거예요. 하나님을 떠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 앞에 있잖아요. 근데 죄 짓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은혜예요. 하나님 앞에 있으면서 죄 안 짓는 게 더 큰 은혜겠지만, 그럼 우리는 죄 지어요. 누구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즉, 우리가 비록 죄인일지라도, 비록 우리가 죄를 짓는 연약한 자일지라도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것이 은혜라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은 우리의 생수의 근원이세요. 하나님은 우리의 생명이세요. 하나님 우리의 모든 것을 붙잡아 주시는 바로 그런 분이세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예레미야는 누가 뭐라고 해도 하나님은 떠날 수 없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14절에 이렇게 외치죠. 여호와여, 주는 나의 찬송이시오니 나를 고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낫겠나이다. 나를 구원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구원을 얻으리이다. 아멘.
예레미야 선지자는 하나님만이 자신의 이 죄악된 삶, 이 비뚤어진 삶과 이 고통에서 자신을 건지시고 고치실 수 있다고 보았어요. 그래서 절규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요. 하나님과 대면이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하나님과 대면한 사람에게만 소망이 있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을 떠나가면 그 사람은 더 이상 소망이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캄보디아 단기 선교를 준비하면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 그대로예요. 하나님, 우리가 죄인인 것처럼 캄보디아 저 영혼들 더 죄인 아닙니까? 여러분, 그들 온 백성들 다 불교 아닙니까? 여러분, 만민이 마음이 모두가 부패하고 타락한 바로 그 땅에, 특별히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바포놈 땅에, 여러분 오늘 이 예레미야의 고백과 같은 그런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1장 17절 보시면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심은 세례를 베풀게 하려 하심이 아니요. 세례 주려고 보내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세례는 중요한 게 아니에요. 세례 안 받아도 돼요. 세례 이유는 예수를 구주로 고백하는 걸 선포하는 거지만 세례 안 받는다고 죽는 거 아니에요. 신앙 고백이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가는 것은 세례를 베풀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 다음이에요. 오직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복음 전하러 가는 거예요. 이것 전하러 가는 거예요. 이거 하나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가는 이유가 이게 빠지면 갈 이유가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단기 선교는 여행이 아니에요. 여러분, 여행이 아니에요. 비행기 타고 해외 나가는 게 여행이 아니에요. 이건 선교를 잘못 알고 있는 거예요. 단기 선교는 내 시간 들이고 내 물질 들이고 내 모든 것을 들여서 지금 몇 달을 준비했습니까? 그리고 한 주 동안 캄보디아 땅에 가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석 달, 넉 달 동안 언어를 했습니다. 근데 우리 언어는 너무 짧아요. 단순한 안부 묻는 그 정도예요. 말이 얼마나 어려운지 그 정도라는 거예요. 그러나 복음이라는 것은 말로만 전해지는 게 아니에요. 말의 지혜로 하지 아니하면 그랬어요. 말로 복음을 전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능력을 주셔서 우리가 입을 열어 방언의 역사로 하나님이 그들에게 증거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준비한 모든 것을 통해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가는 건 하나예요. 복음 전하러 가요. 여러분, 왜 그들 앞에서 우리가 막 댄스를 합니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요. 왜 태권무를 합니까? 복음을 전하기 위해요. 왜 여러분 부채춤을 합니까? 복음을 전하기 위해. 왜 애들 모아놓고 그 뜨거운 곳에서 여러분 40명, 50명 나눠놓고 여름 성경학교를 합니까? 간단합니다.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입니다. 이거 하나입니다. 복음 전하러 가는 거예요. 왜요? 복음이 선포될 때 복음을 듣는 모든 이들에게 사도행전 2장에 나타난 회개 역사가 일어날 것을 우리는 믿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 2장에 베드로가 선포할 때 어찌할꼬 어찌할꼬, 우리가 어찌할꼬 어찌할꼬 마음의 찔림이 있었거든요. 마음의 찔림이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어찌할꼬, 그래서 제자들이, 사도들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게 하고 복음을 받아들이게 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거든요. 그게 사도행전의 시작이에요. 마음의 찔림, 이게 회개예요. 하나님 앞에, 말씀 앞에서 자신을 비추어 보게 하는 것, 이게 여러분 우리가 가는 그 이유예요. 여러분 간절히 기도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집회하고 또 우리는 여름 성경학교를 하겠지만 복음은 이제 박요한 선교사님과 살림 전도사님이 전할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그들의 복음 선포를 통해서 하나님 놀랍게 역사하실 거예요. 믿으십니까? 믿습니다. 우리가 행하는 모든 하나하나 순서 순서 프로그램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 속에 또 역사하실 거예요. 여러분, 시간 시간을 통해서 그 자리에 있는 모든 이들이 하나님과 대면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자신의 삶을 돌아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회개하기를 원하고 용서를 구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선교하는 그 현장에, 그리고 우리가 짧지만 우리가 최선을 다해 하나님 앞에 복음을 선포하고 그 영혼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하고 돌아온 이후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 앞에 나오고 회개하고 구원받는 역사가 이곳저곳에서 일어나고 있다라는 그런 아름다운 간증을 여러분 듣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한 주간 여러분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기도 속에 하나님의 영광 받으시는 귀한 역사, 그래서 오늘 9절 말씀처럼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그들의 마음 하나님 안에서 회복되고 치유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새롭게 변화되는 역사가 우리 단기팀을 통해서, 그리고 계속되는 바프놈 꽃동산교회 사역을 통해서 아름답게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